빡이 치는 문제네. 아우 나 진짜.
진짜 조금만 조금만 더 주세요. 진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니 그건 네가 대가리 굴려보면 된대. 아까 동혁이도 물어봤었는데 열심히 열심히 지가 하더니 된대. 한번 해봐봐. 2번이 문제네. 2번이. 알겠지? 야, 유제 13번부터 보자. 자, 봐. 유제 13번. 아, 그래. 이거는 문제 이렇게 돼 있네. 반원 있어잉? 근데 예원이 오늘 왜 이렇게 늦었어? 아, 잤어? 왜 그랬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반원 있어가지고 뭐 P 뭐 점 하나 찍어놨어. 여기 세타라고 잡았어. 문제에서 이제 뭐라 그랬냐면은 AP하고 BP를 더한 길이가 최대가 되게 해주는 세타에 대해서 이거의 최대, 이게 최대가 되게 하는 세타가 있을 거래. 그지? 그 세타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를 구해라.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이건 합성 따위 몰라도 상관이 없다. 이거 그냥 뭐 산술기하 응용해가지고 풀어도 괜찮은데.
예.
그러니까 봐봐. AP, BP 더했대. 더한 거 최대값. 딱 떠오르는 거 있잖아. 또 더한 거 최대값이니까 산술기하네. 어? 라고 생각이 들어갈 거고.
예.
그럼 산술기하면은 그냥 AP하고 BP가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AP, BP가 같으면 되잖아. 같으면 최대라며. 산술기하에서. 그러면 그냥 직각 2등변 삼각형 될 때가 내가 원하는 경우니까 여기가 45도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 어? 답이 그냥 그래서 코사인 45도 물어보는 거니까 2분의 루트 2야 그냥 일단은. 어? 근데 원래 문제풀이는 어떠냐면 원래 문제풀이는 이래. 이게 직각삼각형이잖아 이건. 지름의 원주각이니까. 내가 이제 AP 길이를 한번 구해보는 거야. AP 길이. 근데 지름이 2라 하지 않았니? 그치? 지름이 2거든. 그럼 이제 얘분의 얘 한 게 코사인 아니야. 그러면 이제 요 AP 길이는 2배의 코사인 세타지 뭐. 그지? 마찬가지로 BP도 구해보면은 BP는 뭐야? BP는 그거 2배의 사인 세타지. 맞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원하는 게 2 코사인 세타하고 2 사인 세타 더한 녀석의 최대값을 알고 싶은 거구나 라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사인하고 코사인 개념 없이 그냥 더한 거에 최대값 찾기가 좀 쉽지 않다 그랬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보충 강의에서 그거 합성 설명을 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한 개의 삼각비로 바꿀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생각을 같이 해봤단 말이야. 맞는 말이야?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은 여기 앞대가리를 뭐로 맞춘다 그랬어? 제곱해서 더해가지고 1이 되게끔 맞춘다 그랬잖아, 그지?
아무도 안 봤냐 강의를? <laughs> 아무도 안 봤어? 그럼 이제 이거 제곱하고 제곱해서 더한 게 얼마냐? 8이야.
예.
8. 거기다 루트 씌운 거를 한번 곱하고 나눠가지고 루트 8? 그치. 루트 8 한번 곱하고 나누는 거야. 루트 2분의 1 되잖아. 코사인 세타 더하기 루트 2분의 1의 사인 세타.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이 되겠지, 그지? 맞아. 그러니까 2 루트 2로 나눈 거야. 2 루트 2를 한번 곱하고 나눠가지고 요렇게 만들어 준 거라고. 그래서 이제 내가 이거를 신코, 코신 이렇게 바라보기로 한 거잖아. 그래서 이제 이게 사인 값이고 이게 코사인 값이라면 당연히 그 각도가 몇 도냐면 45도 아니냐, 그지? 45도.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뭘로 바꾼 거야? 2 루트 2에다가 신코 코신이면 얘가 사인 4분의 파이고 얘가 코사인 4분의 파이니까 그 신코 코신 공식 이용해서 사인으로 바꿀 수 있지, 그지? 45도 플러스, 아니 뭐지, 여기 4분의 파인데 45도야. 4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요거에 지금 이제 하나의 그냥 삼각비로 내가 통일을 시켜버렸으니까 사인으로 만들어버렸으니까 내가 이 녀석이 어디부터 어디까지 왔다 갔다 거리는 걸 내가 아냐면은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2 루트 2고 맞아? 제일 큰 게 2 루트 2라는 걸 알아, 이렇게.
네.
맞는 말이냐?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될 때가 내가 원하는 답 아니야.
예.
이거 될 때가. 그러면 이게 되려면은 얘가 얼마여야 되는 거야? 이게 1이 돼야 하는 거잖아, 그치?
네.
왜냐 사인 값이 1이면은 각도가 90도 아니야? 그럼 세타가 몇이겠어? 45도겠네, 그지?
근데 저 y가
이거 전체.
저걸 전체로 그냥 함수로 보고.
그렇지. 이거를 그냥 함수로 바라봤을 때 치역이 마이너스 루트 2부터 2 루트 2까지 잖아, 그지?
네.
마이너스 2 루트 2부터 2 루트 2까지. 맞는 말이야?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제일 큰 거는 이제 2 루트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고, 최대값 구하라고 한 게 아니고 그때 코사인 세타 구하라 그랬으니까 세타를 구한 거지, 내가. 맞아? 그리고 내가 강의에서도 얘기했었는데 이렇게 두 개 더한 거 최대값 좀 쉽게 찾는 법 뭐였냐면은 그냥 둘이 제곱해가지고 더해서 루트만 씌우면 된다고 했어.
네.
그지? 어차피 그걸 앞대가리에 붙여가지고 사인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맞아? 최대값은 얘가 되겠지. 제일 작은 건 이거에 빼기 붙인 거고. 맞아?
네.
그래서 풀면 돼.
쌤, 그 제곱한 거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제곱한 거라니.
제곱한, 그러면 지금 4? 8? 뭐 8 더하기
그러니까 얘를 제곱하고 얘를 제곱해서 더했다고. 8이잖아. 그게 루트를 씌우라고. 그 숫자로 나눠주면 여기는 무조건 제곱해서 더했을 때 1이 될 수밖에 없어. 왜 그렇게 되는지도 내가 강의에서 설명 다 했는데. 아니 이거였잖아. 아이, 설명 또 해야 돼. 아.
이거였잖아. 이거를 바꾸는 방법이었잖아. 어? 저런 꼴의 형태를 하나의 삼각비로 바꾼다. 왜? 최대 최소 구하거나 저거 그래프 그리고 싶을 때가 있을 거라고 얘기하면서 강의를 찍었단 말이야, 선생이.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뭐로 바라보고 싶은 거였냐면은 신코 코신으로 바라보고 싶은데 원래 얘가 코사인이고 이 새끼가 사인이면은 제곱해서 더해가지고 뭐가 돼야만 해. 1이 되어야만 한단 말이야. 어? 근데 A랑 B가 항상 그렇게 될 리가 없잖아. 지금 여기처럼 그렇잖아. 얘는 안 되잖아 지금. 그지? 그래가지고 어떤 거를 여기다가 나눈다 그랬냐면 A를 제곱하고 B를 제곱해서 더해서 루트를 씌운 걸로 나눠준다고 했어. 인위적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시 곱하고.
그러고 내가 내 맘대로 나눴으니까 다시 그거를 곱해준다 그랬어. 이렇게. 왜 이렇게 한다 그랬어? 이렇게 하면 요거 제곱하고 요거 제곱해서 더해봐라. 무조건 1이야 그냥. 그지? 저거 제곱해서 더해서 1로 만들었다는 것은 삼각비로 만들기에 적절한 상태로 만들었다. 이제 이런 얘기인 거거든. 그래서 저런 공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거지. 부탁인데 합성 강의는 좀 봐라. 어?
예.
저렇게 만든대. 그거만 기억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 넘어갈게.
네.
자, 7번. 연습 문제 7번 물어봤어. 자, 이건 뭐라 그랬냐면은 알파, 베타가 모두 양의 예각이고 탄젠트 알파랑 탄젠트 베타의 값을 줬는데 요건 2고 요건 3이다. 이렇게 준 거야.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래. 야, 우리 이거만 보고 알파 플러스 베타 당연히 구할 수 있어 없어? 당연히 못 구하잖아, 그지? 그래서 탄젠트 값 줬으니까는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을 구해가지고 혹시 특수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야. 맞아? 계산을 할 건데 공식 쓰면 되잖아, 그지? 뭐야, 공식이 뭐야? 1마 탄탄이니까 6 분의 탄 더 탄이니까 5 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거든.
아, 아.
공식 아직도 안 외웠냐? 실화냐 이거?
헷갈리는 거죠, 선생님.
아니 헷갈리면 안 되지 지금 이 상황에서. 나도 다 외웠는데 선생도.
야, 너 실수할 때 있어 없어? 없어. 네가 인간이야?
어.
뭐라는 거야?
자, 이게 나왔지? 탄젠트가 마이너스 1이래. 마이너스 1. 일단 탄젠트가 마이너스 1이면은 2사분면각 아니면 4사분면각이라는 얘기인데 예각 두 개 더해서 4사분면각이 될 수는 없지.
예.
당연하잖아. 예각 두 개 더해도 지가 암만 커봤자 180 못 넘거든. 그지? <coughs> 그럼 2사분면각이고 탄젠트가 1이 나왔다는 얘기는 특수각으로 45도라는 거 아니냐? 2사분면각에 45도면 몇 도냐면 135도. 그러니까 4분의 3파이란 얘기지, 그지? 이렇게 값을 구하는 거지. 4분의 3파이. 됐나? 14번 갈게.
14번은 자, fx가 있는데 2배 사인의 세제곱 x에 더하기 사인의 2의 x 코사인의 x 더하기 2배의 코사인 x. 진짜 아주 지랄이 제대로 났네. 자, 잘 봐봐. 자, 이거를 또 나한테 풀라고 이제 이 자식이 시비를 건 거잖아, 그지?
예.
근데 일단 니네가 봤을 때 여기에서 뭐가 제일 마음에 안 드냐?
2 사인 2x.
아니, 그 처음에 사인 2x를 배각공식 써가지고 묶었어요.
그렇지. 이게 제일 싫지 않아?
네.
얘 혼자 각이 틀려. 아니, 일단 기본적으로 사인 코사인 섞여 있더라도 아니 각이 다르면 뭐 답이 없잖아. 이거는 각이 같아야 될 거 아니냐고. 그래서 이걸 이제 배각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이거 공식은 인간적으로 외웠냐 진짜? 사람 맞지? 그지?
네.
이거 뭐야? 2 사인 x 코사인 x야.
2 사인 x 코사인 x.
뒤에 코사인 x가 하나 더 있는 거야, 그지?
예.
그러면 이제 요게 코사인 제곱 x고, 이제 여기를 좀 보면은 이거를 2 사인 x로 묶으면 말이야. 여기는 사인 제곱 x, 뒤에는 코사인 제곱 x가 돼버려.
네.
그래서 이게 사라져서 1이 되는 거야, 1.
거기까지 딱 했어요.
그지?
네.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푸는 거 아니야? 2배의 사인 x 더하기 2배의 코사인 x. 이거 이후로는 합성이지?
아. 아.
그지?
네.
이거의 최대값 찾아라. 이거 아까 구하지 않았냐? 우리가 최대값 똑같은 거?
예.
2루트 2지, 그지? 2루트 2. 똑같은 거 했었으니까 넘어가면 될 것 같고. <coughs> 됐어?
오케이.
니네 합성 제대로 공부 안 했구나. 그지? 이래서 니네가 인강 같은 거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공부를 안 하잖아. <laughs> 이래서 학원 다녀야 되는 거야. <laughs> 찍어놓으면 뭐해, 보더라 않고 제대로 공부를 하지를 않는디. 지금 막 합성할 때 막 눈빛들이 다 흔들려. 저게 뭔 소리지? 뭐지? 보라고 했었나? <laughs> 지금 합성 알아서 독학하고 왔는데 <laughs> 강의는 찍었는지 어쨌는지. 본 사람 손 들어봐. 내가 뭐야, 서현이만 안 보긴 했네. <laughs> 근데 니네 왜 그래 상태가? 내가 이번에 강의 젖같이 찍었나?
요번에 댓글 달라고 말 안 했어.
아, 그런가?
댓글이 깔끔하던데.
아, 그래요?
그럼 네가 달았어야지 새끼야.
나 솔직히 나 댓글 달까 말까 생각했어.
나 분명 아 이거 다 보고 달아야 되겠다 하면서 했는데 추천 영상에 재밌는 거.
아이씨. 아, 이런 망할 유튜브.
안 보고 그거 봤어.
<laughs> 추천 영상에 꿀잼 영상 나왔어? <laughs> 존나 어이없네. 아우, 싫어하냐 진짜. 어?
아유, 진짜 깝깝하다. 자, 봐봐. 이렇게 했어.
예.
공식 쓰라는 건데 뭘 어렵다고 그래. 아까 그 진짜 유제 9-2번은 진짜 <laughs> 멘탈 존나 개 터졌는데 이건 할만하지. 자, 야, 이거 보는 순간 구하고 싶은 거 생기지 않았니?
아니요.
탄젠트 세타 1이랑 탄젠트 세타 2를 구하고 싶지 않아?
예.
그럼 이거 기준각으로 탄젠트 구해라. 그냥 이거 기울기 아니야.
예.
그러니까 탄젠트 세타 1은 루트 2란 말이야. 어? 그러면 이제 1분의 루트 2니까는 루트 2 나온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걸 기준으로 탄젠트 값 구하면은 이거의 역수가 나올 거 아니냐고. 그럼 이제 탄젠트 세타 2는 뭐 루트 2분의 1이겠지. 그지?
예.
아, 맞아, 틀려.
예.
아, 맞아. 이제 공식 쓰면 되잖아, 이제. 마이너스야, 여기. 그지?
예.
자, 공식 쓴다.
네.
자, 뭐라고?
어떻게 먹어요? 어떻게 먹어요?
아니, 세타 2 탄젠트 얘분의 얘로 구한 거요. 아, 좌표까지 잡아줘야 되는 거냐, 내가 지금? A, 루트 2a 잡으면 여기 길이 a 되고 여기 루트 2a 돼서 얘분의 얘 하면 루트 2분의 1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삼각비가 별거예요. 직각삼각형도 버젓이 있는데 그냥 기럭지만 딱 구해가지고 바로 뭐분의 뭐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공식이 있냐? 뭐 있지, 이거는 사실. 둘이 더하면 뭐 90도니까 이거 뭐 90 빼기 세타 1 해가지고 뭐 바꾸는 공식으로 풀 수도 있는 거지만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 이거를? 어쨌든 공식을 써보면 1 여기 빼기니까 여기는 더하기가 되고 두 개 곱하면 1이고 두 개 빼면은 루트 2 빼기 루트 2분의 1 뭐 이렇게 되겠네. 그지?
예.
계산은 좀 알아서 하면 되지 않나?
예.
요 정도 뭐 알아서 해. 루트 2 뭐 곱해? 2 루트 2분의 루트 2 곱하면 2 빼기 1이니까 1. 그러면은 이게 뭐야? 뭐야? 4분의 루트 2? 뭐 예쁜 거 나오네, 답이. 됐어?
예.
일시정지. 일시정지.
예.
좋아, 돌아왔어. 됐지?
야.
16번까지 본 거지, 우리 지금?
야.
20번 할게. 20번. 자, 20번은 이것도 사실 이거 물어볼 만한 문제는 아니야. 그냥 니네가 생각으로 아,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되겠네 그냥 하고 끝내면 되는데, 뭐 세타가 여기에 있는데 뭐 3 더하기 4에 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하고 3 더하기 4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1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어. 이거의 최소.
아, 그렇구나. 이게 합의 최소값도 구하라 그랬네.
예.
합의 최소값 구하라는데?
예.
같을 때 아니야?
예.
같을 때? 인정? <laughs> 그렇지, 45도.
그러면 세타가 45도?
세타 45도일 때겠지? 되지?
네.
그럼 그걸 그대로 대입해보면은 3 더하기 2 루트 2분의 1에 2배니까 요거, 아니지. 아, 잠깐만. 아, 이 루트가 아니구나. 2 루트 1을 제곱하면 2분의 1이니까는 그냥 이거네.
네.
5네 5. 5분의 2겠네. 그 답이 5분의 2.
맞니?
맞아? 선생님 풀었는데도 틀릴 리가 없잖아.
네, 하긴 뭐.
못 푸는 건 있어도 틀리게 풀진 않아. 어? 맞아?
네.
근데 이것도 사실은 이제 뭐 어떻게 가야겠어? 뭐 통분을 아마 해야 되지 않겠어?
네.
아마 통분을 해야겠지? 통분을 하면서 전개를 하면은 9 더하기 4 아니 뭐야, 4가 아니구나. 12 코사인 12 사인 제곱해서 더한 거니까 12에다가 더하기 4, 4, 16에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곱해진 거 분의 둘이 더한 거니까는 10이겠네. 10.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와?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를 또 그럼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상황이.
네.
답지랑은 좀 다르게 풀라고 하는 거야.
네.
난 이게 사인 코사인 곱한 것만 보면은 그냥 막 배각이 바로 생각나 버리는데. 어? 두 배의 사인 코사인 곱한 거 제곱을 한 게 이거 앞에가 4잖아. 여기 16인데 그러면은 4만 더 곱하면은 똑같잖아.
그거를 저렇게 바꾼다고요?
이걸 이렇게 바꾼 거야 지금. 왜냐면은 이게 뭐니까? 이게 뭐야? 사인 2세타 2세타잖아.
사인, <clears throat> 2세타.
그러면 여기를 바꿔가지고 지금 내가 뭐 만든 거냐면은 4 사인의 2세타를 만든 거란 말이지. 근데 이제 우리가 어쨌든 이제 분수로 돼 있잖아. 이게 분수로 돼 있는데 바뀔 수 있는 숫자가 얘밖에 없거든.
네. 네.
맞아? 얘밖에 없어. 그러면은 분모가 어때야 제일 작아? 분수는? 분모가 어때야 제일 작지?
그럼 뭐요?
분모가 커야지 작아지는 거지, 그치?
네.
괜찮아. 음수가 아닌 이상은 그런 거 아니야.
예.
그래서 나는 이게 제일 클 때가 언제인지 궁금한데 당연히 이게 제일 클 때가 언제야? 당연히 4일 때 아니야. 이거의 최대값은 4잖아.
예.
아, 이거 쉽잖아, 그지? 이거의 최대값 4야, 4. 맞아? 이게 납득이 안 되는 사람은 없지.
네.
아니, 사인 함수에 4 곱했으니까 제일 큰 게 4잖아. 그래서 최소값은 9 더하기 12 더하기 4분의 10이요.
그래서 25분의 10이니까 5분의 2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세타 찾아보면은 이게 45도일 때 90도가 돼가지고 1이 되는 거 맞지?
네.
예. 좀 산술기하 좀 생각 좀 하자. 응? 야, 이거 니네, 야, 이걸 아까 전처럼 풀을래? 이렇게 풀을래? 아니면 답지처럼 풀을래?
갑자기 뭐라 했어요?
뭐, 난 걔가 무슨 말 하는지도 잘 모르겠더라고.
아, 걔네는 또 공식 썼겠다.
공식 막 썼겠지. 잘 모르겠던데. 걔는 뭐 몰라. 그냥 이상하게 써. 잘 모르겠어. 아니, 당연히 이렇게 푸는 게 나은 거 아니냐. 산술기하로 그냥 풀어버리는 게.
같을 때가 최고.
삼각함수는 특히나 더 그래.
네.
기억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예.
이거 이해된 거지? 대답 좀 해봐. 진짜 좀 대답 좀 해.
예.
이해됐으면 말을 해줘야지. 내가 뭐 알아듣고 넘어가고 할 거 아니야. 계속 눈빛은 캥기는 눈빛인데 고개는 끄딱끄딱거리고 말은 안 하고 뭐 어쩌라는 거야. 넘어가자. 22번. 자, 22번 뭐야? 어떤 수열이 있어. 코사인 세타 n이네. 아유, 세타 n으로 돼 있네. 자, 1 빼기 2n 제곱분의 1이라고 돼 있고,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이건 뭐, 이거 누가 물어본 거냐 이거? 이거 공식 모르는 사람이 물어본 건가? 야, 아, 인간적으로 이거 그냥 공식인데 이게 사람 새끼냐 이거? 어? 야, 아, 뭐하냐? 다 줬는데 못해. 반각 공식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반각 공식 쓰래잖아.
네.
이 새끼가 지금 제곱까지 해놨잖아. 어? 안 해왔냐고 진짜로.
어,
안 해왔냐고. 어? 진짜 안 해온 거야?
너무 나가.
안 해왔냐고. 사람 새끼냐고 이거. 아니 씨발, 이게 이거고 코사인도 딱 줬는데 뭐, 어? 대입만 그냥 하면 되는 건데
음.
이걸 어렵다고 쳐 물어보고. 아유 참 진짜.
여기 이거 정도
이거하고 두 개 빼면은 2n 제곱분의 1이고만. 그럼 위아래로 2n씩 곱해버리면은 4n 제곱 빼기 1분의 1. 그냥 부분 분수네. 부분 분수 문제구만 그냥.
네.
그래서 이거는 인수분해가 2n 더하기 1하고, 야, 이 빼기 1부터 써야지. 2n 빼기 1하고 2n 더하기 1이니까 두 개 빼면 2분의 1에 뭐 2n 빼기 1분의 1 빼기 2n 더하기 1분의 1로 이게 찢어질 거고, 1부터 n까지 후루룩 집어넣어서 다 더해보면 2분의 1 나오겠네.
부럽지 않아.
앞에 거만 살아남을 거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네.
아, 진짜 씨. 기분이 나쁘네. 씨발. 질문을 받았는데 기분이 족같네 그냥. 어?
뭘 잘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인간적으로? 아, 이거 봐, 이 탄젠트 제곱 2분의 세타 그냥 공식 쓰세요. 지가 딱 막 외치고 있는데 이걸 못 풀고 앉아있네. 와.
아빠
그리고 사인도 아니고 심지어 코사인을 줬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저는 아빠 먹어야지. 대신 안 보여지.
실화인가 이거?
안 보여지.
싫어요?
이거
아, 이건 인간적으로 좀 그랬다 이거. 어?
친구야.
너무했어. 아, 그래 안 그래? 니네가 보고도 그래 안 그래 솔직히.
예. 이런 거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C라고 뭐야 이거 뭐 N 나왔네, 미쳤네. 와, 시그마 무한대로 가버렸네. 안 해.
형 설마 이거 네가 질문한 거 아니지?
<laughs> 야, 이걸 동혁이가 질문했다고? 아, 아니겠지.
설마 네가
동혁이가 요새 뭐 공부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닌데 이딴 걸 물어봤겠냐 동혁이가.
저 사람한테
절대 그런 얘기 좀 하지 마. 동혁이를 모욕하냐.
진짜 가끔씩 웅이 보면은 소연이 안티팬인 것 같아요.
그냥 미친 새끼 같아. 자, 이렇게 있어. 직각삼각형 좋네. 아유, 뭐야 이거. 아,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다고 이렇게. 자, 이렇게 각의 이등분선 띄워놓고 4라고 해놨고, 전체길이 3이고 뭐 그렇대. 뭐 당연히 여긴 5겠지?
네.
안 써있지만 이거 못하는 놈은 이것도 사람 새끼 아니고. 만나는 점을 D라고 잡았어. 여기는 A고, 아, A가 아니구나. 여기가 A구나. 여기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거든. 근데 문제에서 BD 길이 좀 구하래. 길이 구하래, 길이. 요거. 요거. 길이 좀 구해달래. 실화인가? 자, 이것도 그냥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일단 이게 웬만한 사람이라면은, 그지? 각의 이등분선 나오면 이제 고2인데 4대 5다 이런 거 알 거예요. 4대 5니까 아, 4대 5구나 뭐 이런 거 알잖아, 그지? 어?
예.
그래서 이제 <coughs> 그 뭐야 그거 얘를 뭐 9등분 냈는데, 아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이거는 삼각비도 필요가 없네.
인정.
<laughs> 아니 이게 뭐지?
그렇네.
시스템 클래스.
이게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아니 이거 길이가 나오잖아.
저 장난.
어? 아니 4대
삼각함수에서 예, 봐봐요. 삼각함수에서 삼각함수를 이용 안 하니까 역으로 이 뒤통수를 때리는 거죠.
야 이거 뭐?
그래서 시스템 와.
아, 이게 뭐냐?
진짜 이 정도 그거야.
이거 길이 얼마야 이거?
레전드네.
어, 아니 뭐래?
4대 5니까 9분의 4를 곱하는 거 아니야 3에다가.
너무 잘했어.
어?
3분의 4네.
3분의 4? 어? 3분의 4네. 어?
그러면 피타고라스 써가지고 4, 4, 16. 이게 내 멘탈 이거 괜찮냐 지금 이거? 더하기 9분의 16 루트 뽕. 이거 씌우면 끝나는 건가? 응?
예.
그러면 9분의 얼마야? 좀 계산은 복잡하네. 이래서 시스템이었구나. 자, 9하고 16 곱하면은 얼마야 이거?
아, 저거 계산 못하고.
144인가? 144 더하기 16이네. 루트 씌웠네.
네.
그러면은 이걸 계산 못 해가지고 물어봤구나. 자, 3분의 이게 160, 160이면 4 루트 10.
150. 아, 160.
이거네 이거.
설마 이것도 동영이한테 물지? 설마.
아니겠지.
설마.
야, 이게 뭐냐 이게? 니네 아는 거지? 야, 이게 4대 5인 거 모르는 사람이 있니 이거?
동엽이 계산이겠지?
아니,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를 해. 설명을 하게. 어?
저
아니, 각의 이등분선 공식이잖아. 여기가 M하고 N이면은 M 대 N이다 이렇게 해요. 중2 때 배우는 공식이고, 이거는 진짜 내가 수업 시간에 몇 번 얘기했나 기억도 안 나는 것 같아 이제.
저기 M이 안 써진 거 의미 없는 거.
또 뭔 소리야 임마. 너무 갔네 저 새끼는 또. 어? 너무 가셨네. 자, 이거는 근데 아마 문제 출제 의도는 이게 아니었겠지?
동현이?
그지? 설마 이걸 이렇게 풀라고 낸 건 아니었을 거 아니야.
네.
저
아마 걔는 이렇게 풀라고 했겠지. 그러니까 이게 알파고 얘가 알파니까는 어? 뭐야? 잠깐만. 이게 내가 얘분의 얘를 해야 되니까 코사인으로 가야겠네. 코사인 2알파가 5분의 4 아니냐.
네.
어? 이제 배각 공식을 이용해가지고 코사인 2알파는 2 코사인에서 1을 뺀 거다. 이렇게 나온다 그거야. 그래서 이제 코사인 알파를 찾는 거지.
에이. 예.
맞아? 이제 옆으로 넘겨봐라. 5분의 9냐? 반으로 나눠봐라. 10분의 9네.
네.
10분의 9. 이게 이제 그 코사인 제곱의 알파가 10분의 9다. 얘기를 한 거야. 됐어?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코사인 세타 나왔네. 코사인 세타는 루트 10분의 3인데 그게 내가 원하는 요 x하고 4, x분의 4로 나온다는 얘기지? X분의 4다. 따라서 x의 값은 올리고 곱하니까 3분의 4 루트 10이다. 뭐 이런 식으로 구하라고 한 문제였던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렇게 해도 쉽고 저렇게 해도 쉽고 뭐 어려움 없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그러네.
동엽이한테도 아 진짜.
어? 숙제한 거지 예원아?
너무 아주 진짜.
시스템이 B보다 쉬운 것 같은데 왜 안 했대?
저
B가 더 어려운데 이거?
설마
이 사람 A, B, C, D 잘 모르시는 분 같아. 어?
설마 동엽이가
그럼 나 다 한 거 맞아?
네.
됐어?
앞으로 B 말고 C를 풀어야겠다.
아니네 이거. 나 이제 이론 하면 되지?
네.
한 번에 끝내실 건가요?
끊으려고.